안녕하세요. 매일 묵상. 오늘은 어, 시편 삼십일 편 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계속 삼십일 편을 보고 있는데요. 어, 배경은 똑같습니다. 계속, 어, 자신의 죄악 그리고 원수들의 거짓 고발 때문에 외로워하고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어, 무슨 죄를 진 것 같긴 해요. 어, 근데 그걸 이제 약점을 그 원수들이 잡은 거죠. 그래서 그 약점 때문에 나를 미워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다 자신의 이기심과 탐욕 때문에, 어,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이 계속 나를 괴롭히고 나를 부끄럽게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구해달라고 다윗이 기도하고 있는 거죠. 어, 일단은 이제 구 절부터 보면요. 계속, 어, 다윗은 자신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일들을 상세하게 묘사하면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절부터 보면은요. 내가 고통 중에 있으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도 그래도 나한테, 어, 구원을 주셔서 나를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가 당당하기 때문에 사랑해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내 근심 때문에 눈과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영혼과 몸이 쇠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 막 고문을 당하거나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막 정신적인 문제가 계속 있는 거죠. 근데 그게 결국은 육체의 영혼을 미쳐서 눈도 쇠하고 몸도 너무 아픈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음, 저기 그 회사에서 누군가 자기를 계속 뒷담화하고 비난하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어, 화병처럼 여러 군데 병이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영혼과 몸이 함께 쇠하는 거죠. 십 절에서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몸 여기저기 병이 나고 되게 마음이 힘든 거죠. 그죠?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다음부터 자기가 구체적으로 당한 일을 기록하는데 욕을 당하고 있죠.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어제도 사실 얘기하긴 했는데요. 여러분, 나를 보면 사람들이 슬금슬금 피하는 거, 혹은 뭐 이렇게 막 그냥 좀 어색하게 대하지만 같이 시간과 삶을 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거, 이거 경험해 보신 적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때는 나랑 친구였어요. 근데 내가, 어, 없을 때 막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근데 나타나면 갑자기 말을 그쳐요. 그만 말해요. 그러니까 뭐 했는지 뻔히 보이죠. 막 뒷담화하고 비난하고 죽이려고 했어요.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깨진 그릇, 그릇과 같아, 같으니이다. 한때는 잊어버린 바 된 사람이 아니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칭찬했어요. 그렇지만 잊어버린 바 된 거죠. 그러니까 뭐 지금은 이제 배신하고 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어요. 또 그게 또 안 들어오지 않잖아요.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다 내 귀에 들어옵니다. 욕을 한 걸. 그래서 들었으니까 그 다음에 뭐예요? 사방이 다 적인 것처럼 느껴지죠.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로 꾀하였나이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그래서 나는 우상 안 섬길 겁니다. 우상이 나를 구원해 줄 것처럼 보이고 이 시점에 또 내가 계략을 짜가지고 막 저 인간들 어떻게 죽이지 그래가지고 또 내 팔을 만들어가지고 막 싸우고 이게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라고 많이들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나는 이제 우상 숭배하지 않습니다. 내 꾀, 내 방법, 내 어, 음모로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지 않겠습니다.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십오 절이죠. 주는 여전히 내 하나님입니다. 다른 하나님 없습니다. 음모도 내 하나님 아니고 사람들도 내 하나님 아니고 다른 종교 믿는 것도 아닙니다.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그렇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계속 주의 손에 있을 것을 신뢰합니다. 그리고 계속 주의 손에 자기 자신을 의탁하는 거죠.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어, 똑같죠? 나를 은혜로 구해달라는 거예요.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나를 부끄럽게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스올에서 지옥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하고 완악한 말로 무례히 의를 치는 거짓 입술이 말 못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러니까 그들이 행한 대로 그들이 보응을 받게 해달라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그냥 막 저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공의를 좀 바로 세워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적용을 해봅시다. 어, 첫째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분의 손 안에 나를 맡긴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우상 숭배해서 하지 않고 다른 뭐 인간의 방법이나 꾀로 이 문제, 문제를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게 하기보다는 어떤 방법과 기술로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나를 의탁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께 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그분의 때에 맞춰서 우리에게 응답을 주시고 구원을 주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거죠. 제임스 존스톤이라는 사람은 이제 주의 손에 자신을 맡긴다는 말을 이렇게 해설합니다. 주여, 당신이 하시는 가장 좋은 때에 나를 구해주세요. 나는 당신이 오늘 나를 구하기를 원하지만 만약 내일 혹은 다음 주까지 내가 기다려야 한다 하더라도 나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나는 지금 당장 필요한 이메일을 또 다른 여섯 살 동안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당장 받아야 되는 뭐 사업 계약서의 이메일, 뭐 내가 정말 받고 싶은 어떤 학교, 어떤 직장에 합격했다는 이메일, 내가 정말 간절히 바라는 거 그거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당신은 이 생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내가 당신 약속을 여전히 기다리는 채로 무덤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나는 원망치 않고 신뢰합니다. 나의 시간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구하는 거죠. 여러분, 이 기도를 해보십시오. 주를 신뢰해 보십시오. 이게 억울한 기도처럼 느껴지잖아요. 아니, 이거 결국 응, 응답 안 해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렇게 느껴지잖아요. 아니에요. 이렇게 주의 손에 여러분들을 맡길 때 여러분들이 비로소 안식을 느끼게 됩니다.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지, 지금 어떻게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지 보이진 않지만 내가 그분이 나를 위해서 하고 있는 일들을 눈에 보이기 때문에 당신을 믿는 게 아니고 당신의 성품, 나를 지금까지 사랑해 주시고 계속해서 나를 사랑하시는 당신의 성품을 신뢰하기 때문에 당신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눈에 보이는 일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 아닙니다. 성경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둘째로는 그 성품을 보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봅시다. 그리스도야말로 이 시에서 말하는 것처럼 배신당하고 원수들의 조롱과 비난을 받으신 분입니다. 어, 그리스도는 어떻습니까? 아까 우리가 봤을 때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분은 사실 건짐받지 못했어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께서 어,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왕으로 세우려고 해요. 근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 사건의 진상과 인간의 죄인됨과 구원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육십육 절에 보면 요한복음 육십육 절, 육 장 육십육 절이에요. 많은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늘 배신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사랑하셨고요. 마지막 때에 사방이 적이었어요. 그러나 그 적들을 위해서 그 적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죠. 그렇죠? 이걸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합시다. 어제랑 똑같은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내가 당당할 때 나아갈 사람 많아도 내가 죄인이고 수치스러울 때 나아갈 분은 하나님밖에 없죠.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를 받아주실 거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이정규 저놈 나쁜 놈 그러면서 비난하더라도 죄인인 나를 긍휼히 여기사 오늘도 당신을 생각하며 살게 하소서. 그리고 둘째로는 주의 손에 내 삶을 맡기는 것을 연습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내가 사람의 도움과 우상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주만 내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신실하게 하나님 바라보게 해달라고 같이 우리 간절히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삶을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없는 일들로 꽉 차 있다는 느낌이 들고 믿을 수 있는 사람 하나 없다는 생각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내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내 앞날이 다른 사람들의 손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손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내 미래는 당신입니다. 당신을 신뢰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오늘 하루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걸 기억하면서 기쁨으로 하루를 살아갑시다.